오늘은 주님 수난 성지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예수님의 수난기입니다. 어, 길게 이렇게 쭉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그 과정에 대해서 또 돌아가시는 장면까지, 또 그 이후에 아리마태 요셉, 아리마태아 출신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그 시신을 달라고 하는 그런 장면까지 오늘 복음이 쭉 나옵니다. 아, 오늘 어, 우리가 봉독한 부분에 관해서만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어, 일단 어, 앞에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 그 빌라도에게 가서 어, 재판을 받는 장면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특이할 사항은 보세요. 그 이 오늘 읽은 부분의 그 뒷부분 보면은 어, 군중들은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으라고 하지만 빌라도가 뭐라 그러냐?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다는 말이요? 이 질문을 합니다. 자, 빌라도는 어, 그 식민지 그, 그 당시에 그 로마 식민지였던 이, 이 유대인들에게는 총독으로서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 것이고, 특별히 이 사형 선고라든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은 그런 절대 권력밖에 할 수 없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예수가 잡혀서 누구한테 잡히느냐? 유다인들한테 잡히는 거죠. 그 사제들과 대사제들의 그 자신들의 그 기득권을 흔드는 예수를 잡아 죽이자라는 이 계획을 세우고, 잡아서 그냥 죽이면 안 되는 것이죠. 그 불법이죠. 그래서 어, 이 그 판결, 어, 사형 선고를 내릴 수 있는 총독에게 넘겨, 넘겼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총, 총독인 빌라도가 예수께 질문하는 것이죠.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냐? 그러니까 그건 지금 네가 지금 얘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고 나선 이 말 같지도 않은 그 재판에 대답을 안 합니다. 예, 묵비권. 예.
어, 이 장면 여기서 또 계속 어, 그래도 빌라도가 어, 바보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살펴본 거야. 이 사람들, 유다인들이 왜 저 사람을 잡아서 넘겼는가. 근데 이 사람의 잘못을 찾지 못하는 거야. 어, 기껏 해봐야 어, 군중들한테 어, 그 행복한 길은 이런 길이다. 그리고 뭐 소문에 듣자 아니 뭐 어, 맹인도 눈을 뜨게 하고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나병 환자도 고치고 뭐 이런 소문만 있지. 근데 그거는 병자들을 고쳐준 게 죄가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수의 그 말과 행적을 봐서 어떤 면에서든 그 사형 선고를 내릴 만한 그런 죄를 찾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다는 말이요? 예. 근데 이제 군중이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막 외치니까 할 수 없이 예, 이제 예수를 십자가의 형에 처하는 것이죠. 근데 그 중간에도 총독의 권한으로 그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은 풀어줄 수 있다. 그런데도 군중들은 계속 바랍바라는 예수를 풀어주라 그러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풀어주라는 말을 하지 않지요. 근데 이 군중들은 뭐예요? 그 기득권 세력들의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군중이라고 했을 때 불특정 다수 아니에요? 에, 이 소위 말하는 군중들은 어, 그 그때그때 그 권력자들의 어떤 그 편의에 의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다라는 것이고, 이를테면 우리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본다면 뭐예요? 태극기 부대 같은 거야. 어, 태극기 부대에 이제 나가서 어, 시위하고 이러는데 이분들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가서 어, 일당 받고 어, 그 태극기 시, 시위하는 그런 분들이다라는 그거 저 다 드러났잖아요, 그죠? 예. 어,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다. 그런데 그런 목소리가 마치도 전체 여론인 것처럼 이렇게 호도되면은 사실은 흔들립니다. 예, 지금 우리 어, 이제 뭐 이 주 정도 남았나요? 이제 그 사월 십일이면 어, 우리 총선이 있잖아요. 예, 지금 뭐 공천 뭐 이런 거 어, 하면서 보면은 정말로 그 이런 어, 어, 말도 안 되는 그런 비난에 흔들려서 공천을 취소하거나 뭐 이런 일들이 생긴다. 그게 바로 지금 성북을인가요? 그 정봉주 어, 후보자가 나왔던 곳 아니에요? 예. 어, 경선으로 이겼잖아요, 정봉주가.
그런데 과거에 아주 오래된 과거에 그것도 어, 그 막말했다는 거, 그것도 막말 때문에 사과를 했는데 그걸 또 사과가 가짜라는 말을 또 자세히 알지도 못하고 막 어, 얘기가 나오니까 공천을 취소한단 말이에요. 예, 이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예수 당시나 지금이나 그 이후에 또 경선을 했잖아요. 그 조수진 그 변호사가 됐어요. 근데 그 또 조수진 변호사도 뭐 과거에 그 성범죄자를 변호했다. 이런 것 때문에 또 어, 사퇴를 하고 어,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바로 지금 예수 당시에 바로 이 군중들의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이 어, 태극기 부대 같은 그런 군중들 때문에 어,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히는 그런 사형 선고를 받았다. 예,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어, 이제 그 십자가형에 이제 에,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낮 열두 시가 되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 하늘이 어두워지고 어, 오후 세 시까지 그 어둠이 계속됐다 그러잖아요. 그때 이제 이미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그 세 시간 동안. 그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다. 엘로이 엘로이 라마 사박다니. 이걸 번역을 하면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이거 한번 정말 어, 너무 어, 처참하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어, 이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 음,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모습은 아, 정말 어, 진짜 불쌍하잖아. 어, 어, 뭔가 그래도 하느님의 그 구원 사업을 실천하려고 오셨는데, 에, 물론 어떤 그 계획 안에, 하느님의 계획 안에, 섭리 안에 있지만, 인간적으로는 십자가 못 박혀 죽으니, 이 굉장히 그 버림받은 느낌. 예, 그죠? 그러니까 이, 그렇게 부르짖는 거야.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음. 자, 이 장면이 어, 정말 인간적이다. 인간 예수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당신 뜻대로 하소서라고 어, 잡히시기 전날 밤 기도를 하지만 너무너무 인간적으로 그 죽는 순간에는 아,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외치는 인간 예수의 이 처절함, 어, 그 장면입니다. 그렇게 에, 소리를 지르고 어, 숨을 거두셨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이제 이, 이 성지주일 예수님의 수난기를 읽으면서 잠깐 무릎을 꿇고 아, 침묵을 하죠. 예, 이 장면은 어, 우리가 사실은 그 성당에 가서 이 수난기를 직접 들으면서 어, 이 숨을 거두셨다 하고 무릎을 꿇고 잠시 침묵 중에 에, 이렇게 묵상할 때 그 기분, 그, 그 느낌, 그 느낌은 정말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 같은 에, 그 느낌을 좀 느껴보는 것도 성지주일의 어, 새로운 어, 그런 묘미죠. 예. 어찌됐든 어, 그렇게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뒷얘기가 이 오늘 복음에 조금 나오는데, 그 뒷얘기는 이제 아리마태아 출신 요셉이 빌라도에게 가서 어, 여기 보면 이제 당당히 들어갔다 그래요. 사실 어, 이 아리마태 출신 요셉은 어, 그 당시에 이를테면 이제 기득권 세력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총독한테도 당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선 예수님의 시신을 내달라고 청하였다. 여기 보면 이제 그는 명망 있는 의회 의원으로서 하느님의 나라를 열심히 기다리던 사람이었다. 자, 의원이에요, 의원. 의회의 의원. 그러니까 당당하게 이렇게 시신 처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사실 기득권이라고 하지만 그 기득권 중에도 양심적이고 또, 또 기득권으로 인해서 부를 많이 축적한 사람들 중에도 어, 선한 의향을 갖고 선한 지향으로 자신의 힘과 또 자신의 그 재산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많지는 않지만 있긴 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아리마태아 출신 요셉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죠. 그리고 어, 그 이제 부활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빌라도는 이제 백인 대장에게 요셉 시신을 내, 아, 요, 그 아리마태아에게 요셉에게 시신을 내주며 주라고 하면서 아, 잘 어, 관찰하라 그래요. 어, 잘 이제 지켜봐라, 어떻게 되는지. 아, 그러면서 오늘 복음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 수난기는 사실 이 복음 전체로 보면은 아주 그 클라이막스죠. 예, 여러분 이 복음이요, 그냥 뭐 우리 그 교회 안에 복음이기 때문에 어, 읽혀지는 게 아니고, 아, 읽혀지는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드라마틱하고 재밌습니다. 이야기 자체가, 이 스토리텔링 자체가 아, 이 기승전결로 아주 재밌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읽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진리의 말씀도 있고, 어, 그 다음에 그걸 묵상하면서 그 행간을 읽으면 우리가 그 깨달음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